안녕하세요, P S입니다. 이공이일 엘씨케이 스프링 일 라운드가 막바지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이번 스프링은 팀들마다 수많은 로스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팀마다 걱정과 기대가 많았던 시즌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저력을 보여주는 팀 디알엑스에 대해 살펴보려 합니다. 디알엑스는 시즌 초에 대형 선수들이 이적을 하고 비교적 신인 선수들로 팀이 꾸려져 성적에 대한 기대치가 조금 낮았었습니다. 심지어 팀의 컬러까지 맡고 있던 씨맥 감독조차도 로스터 발표 이후 이런 말을 했었죠. 하지만 이런 우려들과는 달리 스프링 시즌 일 라운드에서 꽤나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리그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팀들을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강팀, 약팀, 그리고 판독기를 담당하는 팀. 특히 판독기라는 별명은 강팀에겐 약하고 약팀에겐 철저히 강한 모습을 보여줄 때 붙는 별명이며 플옵권을 목표로 하는 중위권 팀들이 이런 타이틀을 얻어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디알엑스는 꽤나 흥미로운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위권 팀들은 놓치지 않고 이겨주면서 강팀인 젠지를 상대로도 승리했었죠. 물론 한화와 담원 기아에게는 졌었지만 인게임적으로는 상당히 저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알엑스가 이렇게 주목받을 수 있었던 이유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디알엑스의 지표는 조금 특이합니다. 초반 라인전 단계의 위력을 보여주는 십오 분 골드 지표가 엘씨케이 팀들 중 팔 위로 굉장히 낮은 편이죠. 즉 대부분의 경기에서 디알엑스의 초반 흐름이 좋지 않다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데요. 디알엑스의 초반 흐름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디알엑스의 챔피언 풀입니다. 사실 챔피언 풀은 대세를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top에서는 킹겐 선수의 bruiser pick, 표식 선수의 성장형 정글러, 미드 솔카 선수의 무난한 에이피 mage 챔피언, 그리고 bottom 바오와 백화 선수 또한 엘씨케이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픽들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나마 타 팀과의 차이를 두는 픽은 표식 선수의 문도나 솔카 선수의 카시 정도가 있겠습니다만 성장형 정글러와 에이피 mage mid 라인 챔피언이라는 점에서는 역할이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챔피언 픽에서 크게 짚을 만한 점이 없다는 것은 곧 선수 개인의 역량과 운영에서 디알엑스의 색깔을 찾아볼 수 있다는 뜻이겠죠. 킹겐 선수의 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킹겐 선수는 first blood victim, 즉 퍼블을 당하는 수치가 엘씨케이 top laner 중 삼 위입니다. 이 지표만 보았을 때는 라인전이 약한 선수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십오 분대의 gold difference 그리고 십오 분대의 씨에스 difference 부분 지표까지 보면 상대와의 차이가 거의 없는 수준이죠. 즉 퍼블을 따이고도 다시 복구할 수 있는 기량을 가지고 있다고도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킹겐 선수는 상대 라이너에게 직접 솔킬을 당하는 장면이 아닌 타 라이너의 개입이나 정글러의 갱킹에 의한 퍼블 장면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스프링 첫 경기 아프리카와의 경기 일 세트 중 팔 분 전령턴입니다. 양쪽 미드 라이너는 복귀 후 집 타이밍을 잡고 있지만 아프리카의 미드는 트페이기 때문에 궁극기를 통해 먼저 라인에 개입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아프리카가 먼저 전령 쪽 시야를 확보한 상황이죠. 디알엑스는 상체에서 특별하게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 아닌데다 시야 싸움에서 밀려났기 때문에 첫 전령을 내어주자 판단을 합니다. 표식 선수의 그레이브즈가 레드 쪽 캠프 jungling을 지속해주는 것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말은 곧 top이 주의해야 하는 턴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라인을 좀 더 욕심을 내게 됐고 이내 트페와 올라프의 갱킹으로 퍼블을 내어주게 됩니다. 브리온과의 경기 이 세트 장면입니다. 역시나 팔 분 전령턴입니다. 양쪽 정글러가 턴에 맞추어 상체로 움직였지만 브리온의 탈리아가 궁극기를 통해 먼저 top에 로밍을 찌르게 되었고 아쉽게 죽고 맙니다. 퍼블뿐만 아니라 로밍 챔피언들 상대로 사이드에서 잘리는 모습은 꽤나 빈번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쉬운 모습과 별개로 킹겐 선수의 피지컬은 꽤나 상당합니다. 팀이 자신 쪽으로 움직일 때는 그 주도권을 확실하게 이용하여 솔kill을 내는 모습도 자주 보여주었죠. 표식 선수가 두꺼비 카정을 하면서 상대 정글의 위치를 찾아주었고 판테온은 jungling을 위해 아랫동선을 밟을 게 당연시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상대 라인의 개입이 없는 그런 근거가 생기면 과감하게 상대 라인의 솔kill을 해내는 장면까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농심과의 경기에서도 그 실력을 또 한 번 입증한 바 있죠. 경기 초반에 갱킹을 당하거나 로밍에 의해 실책을 하더라도 선수 개인의 기량으로 다시 극복하고 이후 한타에서 캐리 롤까지 갖춘 예전 초창기 너구리 선수가 오버랩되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디알엑스 bottom의 지표입니다. 이번 시즌 초에 디알엑스에 대한 기대치가 낮았던 이유 중 하나는 신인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엘씨케이 팀 bottom laner들을 살펴보면 룰러라이프, 하이브리드, 데프트, 케리아 선수 등 이미 실력이 입증된 베테랑 선수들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죠. 허나 디알엑스의 bottom은 두 선수 모두가 신인이기 때문에 비교적 기대치가 낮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오 선수와 백화 선수의 지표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바오 선수의 경우 상대 bottom에 비해 씨에스를 앞서 나가는 경우는 십팔 퍼센트에 불과하며 십오 분 전 씨에스 골드 지표 또한 낮습니다. 그만큼 초반 라인전 구도에서 어려움을 겪는다고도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낮은 bottom 지표는 곧 자연스럽게 디알엑스의 용 관련 지표와도 연결이 됩니다. 이어서 백화 선수의 지표입니다. 엘씨케이 서포터 중 평균 데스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공격적인 성향이 굉장히 짙은 선수다라고도 불려지고 있죠. 위에 두 가지 지표를 살펴보면 디알엑스의 bottom은 다소 불안정해 보입니다. 하지만 팀마다의 운영 방식과 승리 플랜이 다른 만큼 지표로 선수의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인게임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농심과의 경기 삼 세트입니다. 상체에서 전령 싸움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양쪽 bottom laner들이 전령 쪽 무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치 선수를 먼저 자르게 되면서 상황이 종료되는 듯 했고 이내 양쪽 bottom laner들은 다시 라인에 복귀합니다. 복귀하는 과정에서 백화 선수가 잠깐 고립되었고 덕담 선수가 이를 놓치지 않고 킬까지 연결시킵니다. 젠지와의 경기 일 세트입니다. 가장 강력한 bottom 듀오라고 불리는 룰러 라이프 선수의 카이사 자르반 조합에 꽤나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킬을 내어준 것은 아니지만 초반 씨에스가 이십 개 이상 벌어지는 손해를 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오 선수와 백화 선수는 아쉬운 라인전 단계는 뒤로 하고 한타에서 큰 반전을 보여주었는데요. 다시 농심과의 경기 삼 세트입니다. 앞서 언급한 라인전 단계에서 bottom 이 대 이 실책이 나왔던 세트였죠. 상체에서 계속 이득이 나왔었지만 그만큼 bottom 주도권이 없었고 결과적으로는 글골이 조금 밀리게 되는 결과까지 이어집니다. 하지만 게임 중반 솔커 선수의 슈퍼플레이로 주도권을 가져오는 데 성공했고 게임은 디알엑스가 좀 더 유리한 구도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이후 점점 게임은 다소 격하게 흘러갔습니다. top을 푸시하는 과정에서 킹겐 선수가 깊게 들어가 버려 먼저 잘리게 되었고 이 대 사 구도가 나오면서 또다시 주도권을 빼앗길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두 선수의 포텐이 터져버리죠.
이 대 사 구도임에도 불구하고 quadra kill을 내어버리며 엄청난 피지컬을 입증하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라인전 단계에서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상체 쪽에서 팀이 그 차이를 메꿔준다면 중후반 한타 때 쫄지 않고 내 역할을 할 수 있는 bottom이었기에 끈질긴 싸움을 자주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까지 디알엑스의 bottom이 초반에 밀리는 건 거의 상수였기 때문에 상대팀 입장에서는 초반 bottom dive 설계를 통해 더 빠르게 터뜨리려 할 수 있겠다는 생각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약점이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이야기죠. 다소 기복이 있는 킹겐 선수 그리고 초반 라인전에서 개선점이 분명 존재하는 bottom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디알엑스는 도대체 어떤 승리 플랜으로 게임을 풀어나가는 걸까요? 그 핵심에는 표식 선수와 솔카 선수가 있습니다. 표식 선수와 솔카 선수의 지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분당 씨에스 일 위, 분당 골드 이 위, 팀 내 데미지 비중 삼 위 등 표식 선수는 압도적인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현 메타는 성장형 정글 메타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정글러의 성장이 게임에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표식 선수는 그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고 있죠. 젠지와의 경기 일 세트입니다. 경기 초반부를 간략하게 정리하면 상체에서는 반반 상황이었지만 bottom은 주도권이 조금 밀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오브젝트가 바론만 남아있자 바론 쪽 시야 작업에 양쪽 팀이 턴을 한 번씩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젠지의 턴이 끝나기도 전에 표식 선수의 우디르가 적진으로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상대가 보는 앞에서도 카정을 하기도 하죠. 결국 표식 선수의 도발에 넘어간 젠지는 우디르의 점멸이 없는 점을 노려 급하게 한타를 열게 되고 뒤이어 나온 표식 선수의 환상적인 어그로 핑퐁 플레이를 통해 디알엑스는 이득을 챙깁니다. 이후에도 표식 선수는 젠지가 잠깐 방심한 틈을 놓치지 않고 캐치하며 바론까지 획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마지막 순간까지도 상대방의 어그로를 분산시키며 승리를 가져갑니다. 표식 선수는 이런 어그로 핑퐁 플레이에 능숙하며 어그로 핑퐁 플레이는 곧 팀의 딜러진이 딜링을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디알엑스는 한타를 통해 게임을 역전시키는 경우가 잦고 이는 표식 선수의 어그로 핑퐁 플레이로부터 파생되는 경우가 아주 잦았습니다. 그브의 위치가 지금 보이시나요? 조금은 아슬아슬해 보이지만 저 위치를 통해 샌드박스 전부가 그브를 포커싱하게 되면서 디알엑스의 딜러진이 프리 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포커싱을 한 몸에 받지만 철갑궁으로 살아가며 결국 생존까지 성공하고 한타 대승으로 이어지게 되죠. 마지막으로 디알엑스의 미드 라이너 솔카 선수입니다. 솔카 선수의 지표는 생각보다는 무난해 보입니다. 모든 지표가 크게 높거나 낮지 않으며 상대 미드 라이너와 반반을 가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죠. 하지만 이건 결코 무난한 게 아닙니다. 엘씨케이에는 아시다시피 체급이 높고 경력이 많은 쇼메이커, 초비, 페이커 선수 등 베테랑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에 비해 솔카 선수는 작년에 거의 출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인 선수와 다름이 없는 상태이죠. 풀타임이 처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미드 선수 상대로도 반반을 갈 수 있다는 점은 아직은 불안정한 팀인 디알엑스에게 든든한 코어 역할을 담당합니다. 게다가 상대 선수가 허점을 보이면 솔킬까지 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한 가지 지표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솔카 선수의 분당 시야 점수는 미드 선수 중 사 위이며 분당 평균 와드 그리고 분당 평균 제어 와드는 일 위입니다. 그만큼 시야에도 큰 도움을 주는 선수인데요. 농심과의 삼 세트입니다. 농심이 bottom 주도권을 활용하여 디알엑스의 블루 쪽 시야 작업을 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솔카 선수는 블루 쪽에 설치된 농심의 와드를 제거해 주었고 늑대 쪽으로 내려가는 무빙을 보여주었죠. 이 시야 작업과 무빙으로 인해 농심의 bottom과 피넛 선수는 블루 쪽에서의 위협을 배제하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솔커 선수는 시야에서만 내려가는 척 다시 블루 쪽에 대기하였고 농심 핵심 챔피언들에게 전부 적군화를 적중시키며 한타를 대승으로 이끌어냅니다. 이렇게 디알엑스는 선수마다의 개성 그리고 주어진 롤이 뚜렷합니다. 그리고 뭉쳤을 때 그 위력은 배가 되죠. 때문에 십오 분 지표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바론 획득률 지표는 전체 중 삼 위에 해당합니다. 중후반 한타를 통해 역전하는 경우가 그만큼 잦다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브리온과의 경기 삼 세트입니다. 글로벌 골드가 밀리고 있는 팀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과감하게 미드를 압박하는 모습인데요. 이런 장면은 디알엑스에게서 자주 볼 수 있는 장면 중 하나입니다. 초반에 조금 밀리더라도 중반 이후에는 밀리지 않은 것처럼 행동한다는 이야기죠. 엄티 선수 릴리아의 궁극기에 네 명이 적중되면서 브리온이 한타에서 대승을 할 것 같은 그런 장면입니다. 표식 선수까지 처치당하며 삼 대 상황이면서도 솔커 선수의 체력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엘씨케이의 다른 팀이었다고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손해본 상황을 인지하고 적당히 물러설 만한 그런 상황인데요. 하지만 디알엑스는 승부수를 던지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았고 킹겐 선수와 바오 선수의 피지컬로 한타를 대승으로 이끌어 보입니다. 이런 장면을 보면 정말 무서운 팀입니다. 초반 운영에서 밀리더라도 결국 한타와 피지컬로 극복하며 팀원 모두가 그런 과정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이 특히 그렇습니다. 가장 최근 담원기아와의 경기 이 세트입니다. 그래프만 보더라도 게임은 굉장히 일방적이었죠. 상체 주도권이 크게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전령턴을 사용했고 아쉽게도 교전에서 크게 손해를 보고 맙니다. 하지만 밀리는 주도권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설계를 하며 파해법을 찾아나가는 모습인데요. 소위 말하는 엘씨케이식 줄건조 운영과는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한타의 결과는 아쉽지만 충분히 저력을 보여주었고 이 이후에도 계속해서 자신들의 한계를 시험하는 모습입니다. 정말 매력적인 팀이죠. 글로벌 골드가 육천 차이가 나더라도 계속해서 부딪히며 심지어 한 번은 크게 이득을 보기도 합니다. 물론 마지막 순간에는 담원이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승리를 가져가지만 디알엑스의 성장 발판에 큰 도움이 되었다는 경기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다소 초반에 불리하게 시작을 하더라도 중후반 피지컬과 교전 설계 능력으로 한타 능력으로 뒤집으려 하는 시도를 꾸준히 보여주는 팀이었기에 보는 재미가 더 있고 기대치가 조금은 낮았기에 더 많은 팬분들이 환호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십일 점 사 패치 정글 경험치 변경 관련 내용이 들어오면 디알엑스의 강점에 태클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현 패치 버전까지는 디알엑스 나름대로의 플랜에 맞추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디알엑스의 핵심인 정글 표식 선수에게 영향이 크게 다가올 십일 점 사 패치가 적용된다면 디알엑스는 다른 어떤 팀보다도 더 빠르게 메타에 적응하고 새로운 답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디르를 처음 발굴하고 유행시켰을 때를 기억하여 디알엑스만의 새로운 승리 플랜을 빠르게 찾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디알엑스가 어떻게 상승세를 그리는지 지표를 곁들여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 시청자분들의 엘씨케이 관람에 유익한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ill want me. I know you still want me.